자, 이번 컨텐츠는 어, 여기 보시면 오늘 새롭게 추가된 밤까마귀 날개끼 주얼, 그 다음에 밤까마귀 부리 서클릿. 아, 좋아요, 고맙다, 어서오고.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신규 패키지가 있습니다. 이거를 전부 다 구매를 했고, 어, 탈것 무기형 선택상자와 그 다음에 뭐 길드 주화, 길드 주화, 그 다음에 날개끼 주얼 이렇게 있는데요. 어, 이거는 기존에 제가 오픈 때부터 계속 구매를 해서 최근에 구 강도 하나 띄웠었고 십 강도 정도 한번 했습니다. 구가 연속으로 두 개가 떴어가지고. 그래서 밤까마귀는 결론적으로는 운이 좋았어요. 근데 칠 강 하나 띄우는데 제가 한 달 넘게 걸렸었거든요. 근데 오늘 새로 나온 패키지로 뭔가 칠 강이 하나라도 성공을 한다? 그러면 좋은 겁니다. 이게 패키지로 거의 대부분 평균이 지금 육십육이래요. 근데 만약에 이거를 해서 결과가 안 좋았다 그러면 이 다이아까지 한번 다 구매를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길드주화 먼저 까고, 그 다음에 여기 어, 무기형으로 바꿔서, 왜냐면 무기형도 이거 전설 도전각 나오거든요. 지금 두 개여가지고 지금 이것도 장판도 다 채워가지고 지금 현재 전설 도전도 무기 오트째 실패하고 있고 이제 지금 하나만 있는 상태인데, 자, 한번 한 번에 받아볼게요. 이번에도 근데 다이아가 없습니다. 이번에도 다이아가 별로 없어요. 육천사백 다이아만 주네. 팔십만 원어치 샀는데. 자, 그리고 탈것 무기형 서른여섯 개, 그 다음에 이렇게 열한 개 상자 열여덟 개씩, 열여덟 개씩 들어왔습니다. 이게 만약에 열여덟 개를 그냥 다이아로 살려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이천사백 곱하기 열여덟, 그쵸, 사만 삼천 다이아네요. 사만 삼천 다이아. 어, 그러기 때문에 거의 팔만 다이아, 구만 다이아치거든요, 이게. 그래서 패키지가 확실히 효율이 좋긴 합니다. 이런 악세들은 깡다이아로는 절대 하면 안 되니까 웬만한 이제 중과금 분들은 그래서 이렇게 패키지 위주로 해서 매주 매주 조금씩 조금씩 한번 올려보자고. 자, 길드 조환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제가 자주 깠는데 열 개당 까면은 평균이 얼마였더라? 일단 한 개씩 천 개, 삼백 개, 열 개씩 한번 까볼게요. 이천오백, 삼천이백, 오천백. 오우, 잘 나왔다 이거는. 자, 이렇게 나왔고, 자, 그리고 이제 무기, 무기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 요것도 뽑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요 악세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경치 보면서 한번, 경치 보면서 제발 잘 뜨기를 바라면서 가보자. 자, 출발. 아씨, 소리 좀 킬까요?
어! 뭐든 잘 떴으면 좋겠다. 그니까요! 그니까! 아, 야, 뭔가 야, 바뀌었다, 희귀 이거? 뭔가 바뀌었는데? 올라갈 듯 말 듯 하면서 뭔가 바뀌었네, 그치? 아, 뭐든 잘 떴으면 좋겠네요! 아, 씨부레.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건 몇 개를 다시 바꿨어요, 상사님. 아니, 재물이라 치고, 재물이라 생각하긴 할 건데, 안 뜨는데? 아, 어, 나이스. 제발. 영웅 하나만 나와라, 진짜. 요새 졸라 안 나와, 진짜. 아이씨. 아니, 무기 너무 안 나와. 야. 자연산 영웅이 요새 진짜 안 뜨더라고요, 님들. 와, 씨. 와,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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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이거. 노고급. 뭔가 잘 안 뜨네요. 야, 불빛 또 안 나네. 자, 재물이었습니다, 님들. 오케이, 좋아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악세 잘 뜨려고? 아, 그치? 악세 잘 뜨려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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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히려 좋아. 오, 희귀 이 정도면 그래도 어느 정도 떴는데? 아이씨. 암트. 오, 나이스. 용 하나. 나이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면 전설 도전. 아, 까비. 하나만 더 성공하면 전설 도전인데. 아, 까비. 일단은 한 개만 나왔네요. 이거 단검으로 바꿔두고 혼다이아 써서.
자, 일단 이거는 나, 다, 나중에 도전으로 하자. 일단 밀어두고, 님들 밀어두고. 자, 무기 오지게 재물 바쳤습니다. 자, 갑니다. 뭐부터 갈까요? 주월부터 갈까? 주월, 주월이 상황이니까. 자, 요거부터 갈게요. 오십팔 개. 자, 저는 사 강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그냥 수동으로 하는 편이에요, 항상. 어, 자, 사 강. 와, 씨부레. 이 정도면 잘 뜬 건가? 아, 쉣. 오, 근데 뭔가 사 강만 놓고 보면 그래도 어느 정도 뜬 것 같은데, 그치, 님들? 어느 정도 뜬 것 같은데? 용 샤드를 먹었다고요? 누가 먹어요? 아, 다른 사람이 먹었다고? 여러분들 아니겠습니까? 또 쏘합니다. 자, 백, 거의 이백 개로 요 정도 떴는데 하나씩 천천히. 어차피 저는 패키지로만 사서 님들 조금 느리만, 느리게 해도 이해 좀 해주세요. 어차피 저는 패키지로밖에 안 사요. 좀 쪼으면서 해도 이해 좀 해주세요. 근데 잠깐만, 느낌이 쎄한데? 어, 야, 느낌이 쎄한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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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강도 이렇게, 이렇게 안 된다고? 어? 야, 오강도 이렇게 안 떠요, 님들? 어, 하나 떴고. 아, 이건 낀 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에이, 뭐, 이 정도야, 뭐. 아, 야. 이 정도야, 뭐. 아. 아! 야, 큰일 났다, 이거, 님들. 조졌는데? 어!
어? 어? 아, 미쳤는데? 어, 씨부레. 아, 씨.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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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와, 야, 육 강도 안 뜨겠다, 이거, 님들. 와, 미쳤다. 와. 아니, 근데 다중이건 뭐건 결과론적인 얘기니까, 그거는. 저 이거 다 수동으로 했어요, 이것도 띄울 때. 야, 육 강만 떠라, 그냥. 잠깐만, 제발. 하나만 더. 아, 제발. 아, 됐다. 하나 떴다. 어, 좋아. 나이스. 칠 도전 가능해? 아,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제발! 아, 씨부레. 하나만 더. 제발, 하나만 더. 아. 야, 일 트밖에 못한다고? 제발! 아, 야, 한 일 트밖에 못해, 칠 트. 와, 씨. 어, 미쳤네. 야, 이거 제발 여기서 칠이라도 해서 멘징하자, 제발. 간다, 쓰리, 투, 원. 멘징이라도 제발. <laughs> 나이스, 칠 강. 오, 나이스, 다행이다. 와, 좋아. 자, 그럼 이제 낀 거 갑니다. 어, 갑니다. 칠 하나 떴다, 다행이다. 와, 씨. 간다. 자, 일단 칠 하나 떴고요. 예. 아, 하나만 떠도 다행이지, 님들. 인정? 자, 괜찮아, 괜찮아. 칠만 뜨면 돼. 욕심 없어. 자, 이, 일단 이제는 서클릿. 아, 다행이다, 그래도. 와, 그나마 다행이다, 진짜. 아, 칠이 어디냐. 그치? 이런 시국에. 저 인정? 오, 뭐야. 어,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지? 야, 너무 안 뜨는 거 같은데, 이거? 서클릿? 미친 거 아니야? 야, 너무 많이 날린 거 같은데, 방금? 상황 가다가? 어? 아까랑 느낌이 아까보다 더 안 뜨는데?
어, 천천히 하나씩. 낀 게 오 강이죠? 아씨. 아이씨. 어! 하나. 둘. 셋. 느리게 하니까 더 잘 된다, 님들. 느리게 하니까. 느리게 하니까 더 잘 된다. 좋아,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 오. 어? 아, 제발. 아, 제발. 안 돼. 오 강 제발. 최대한 많이 해줘. 아, 제발. 낀 거부터 갑니다. 제발. 아씨, 캐릭 강화원이 너무 좋다고 하는데 갑자기 여기서 다 터지면 안 돼요. 하나만요, 제발. 오케이, 하나 성공. 일단 육 강 하나 킵. 아, 제발. 오케이, 두 개. 칠 강 도전 가능. 아, 제발. 야, 제발. 오케이, 세, 세 개째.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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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트 가능합니다. 여기서, 아, 제발. 아, 아까보다 하나 더 떴네. 아, 씨. 간다이!
쓰리, 투, 원. 제발 칠 강! 하나만요, 제발, 칠 강, 제발요! 제발요! 아. 아, 제발. 아, 하나만 해줘. 아. 칠 끼고 싶어. 제발 칠 강! 하나만! 제발! 아. 야, 그러면 칠육인데요. 그래도 칠 강 하나만 떴어도 개이득입니다, 님들. 이건 인정하시죠? 예. 아, 그래. 이렇게 그냥 매주 매주 사면서 천천히 하나씩 올라, 올려가보자. 어. 아, 근데 뭔가 아쉽다. 아, 진짜. 아쉽긴 한데. 어. 아, 뭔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마지막에 도전을 했지만, 이거 어차피 싸, 어, 천장으로도 쌓이니까 조금씩 조금씩 하지 뭐. 이거 새로 나온 거죠, 이거. 여기가. 그치, 여기가. 최소 기대치가 칠칠이라고요? 최소라는 거는 그러니까 최소? 뭔 소리야? 최소가 육십육이지. 왜냐면 거의 웬만하면 육십육에서 평균이야. 칠 하나만 떴어도 이거 성공이라고 다들 말하고 있음. 음, 너무 안 떠가지고. 예. 그래서 별로라고요. 뭐가요? 일단 세공 좀 하고요. 세공 좀 하고. 다음 방어 그냥 대충 띄우고 어차피 팔 이상 띄워야 되니까 그냥 대충 하고. 별로 계산적이지 않은 느낌이신 것 같다. 너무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계산적이면서 하면은 될 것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라 그냥 일단 했습니다. 예. 다이아 패키지가 없어. 뭐야. 어, 다이아 패키지가 없어. 근데 다이아로 절대로 안 하죠, 님들. 깡다이아로는 절대 안 해요, 이거. 어차피 계속 매주 나올 건데 뭐. 이프님도 어서오세요. 자, 요 정도까지 하고 캐시악세 마무리했고요. 혹시나 이거 구매하실 분들은, 어, 강화 확률 보시고 본인이 잘 판단해서 이제 패키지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